깜깜한 동화책 시작. 침대에 누워서, 자리에 누워서 엄마 팔베개를 하고 들어보아요. 제목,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아이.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아이. 어느 마을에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피기란 아이가 살았어요. 친구들은 피기를 먹보피기라고 불렀어요. 피기는 하루 종일 먹을 것을 찾아다녔지요. 엄마, 배고파요. 방금 밥을 두 그릇이나 먹었는데 또 배가 고파? 햄버거랑 시원한 콜라가 먹고 싶은데. 어휴, 냉장고 열어보렴. 야호, 우리 엄마 최고. 엄마는 점점 더 뚱뚱해져가는 피기가 걱정되었지만 달라는 대로 먹을 것을 주었어요. 이렇게 해서 피기는 유치원을 졸업하기도 전에 벌써 아빠처럼 배가 불룩 나오고 말았어요. 피기는 뉴스에도 나오게 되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해졌어요. 여기저기서 먹을 것을 보내왔지요. 아이스크림, 통닭, 피자, 콜라, 햄버거. 피기는 마냥 즐거웠어요. 피기의 모습을 보고 신기해하면서 평생 먹을 것을 대주겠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너무 뚱뚱해진 피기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었어요. 혼자서는 신발을 신을 수도 없었고 누웠다가 일어나기조차 힘이 들었지요. 피기는 오직 먹을 때만 자신이 있었어요. 친구들은 오리처럼 뒤뚱뒤뚱 걷는 피기를 보며 키득키득 웃었어요. 하지만 피기는 친구들이 아무리 놀려대도 맛있는 음식만 있으면 기분이 좋았어요. 피기는 시장 구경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시장에 가면 아저씨 아주머니들이 맛있는 것을 많이 주었거든요. 오늘도 피기는 유치원이 끝나자 곧장 시장으로 갔어요. 먹보 피기야, 이리 온. 통닭집 아저씨가 닭다리 5개를 주었어요.
피기는 그 자리에서 단숨에 먹어치웠어요. 허허허, 어쩜 이렇게 잘 먹을꼬. 아저씨는 크게 웃으며 신기해했어요. 그러자 피기는 먹고 남은 뼈를 가지고 도깨비뿔을 만들어 보여주었어요. 아저씨는 껄껄껄 웃었지요. 피기가 통닭집을 지나 과일 가게를 지나고 있었어요. 먹보 피기야, 오늘은 손에 먹을 게 없네. 주인 아주머니가 큰 수박 한 통을 피기에게 건넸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수박은 바가지처럼 속이 텅 비었어요. 피기는 그 수박을 모자처럼 머리에 써보이며 씩 웃었어요. 아주머니는 깔깔깔 웃었지요. 피기는 과일 가게에서 나와 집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맛있는 피자 냄새가 났어요. 피기는 끙끙거리며 피자 냄새를 따라 한참을 걸었어요. 마침내 새로 생긴 작은 피자 가게를 발견했지요. 피기는 창문에 얼굴을 바짝 대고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잠시 후 무섭게 생긴 주인 아저씨가 얼굴을 찌푸리며 나왔어요. 예, 저리 가라. 여기서 왜 이러고 있냐? 피기는 아저씨가 무서웠지만 맛있는 피자 냄새 때문에 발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화가 난 아저씨는 빨리 집으로 가라고 소리쳤어요. 피기는 서럽게 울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에 돌아온 피기는 거실에서 대굴대굴 구르며 울었어요. 무슨 일이야? 왜 울어? 피자 가게 아저씨가 피자 먹고 싶으면 엄마랑 같이 오라고 했어요. 뭐? 너 유치원 끝나면 바로 오라고 했는데 또 시장에 간 거야? 엄마는 점점 먹을 것에 욕심 부리는 피기가 걱정되었어요. 엄마, 배고파요. 피자 사줘요. 피기는 엄마를 계속 졸라댔어요. 이제 피자 같은 건 그만 먹자. 그런 음식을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아. 곧 저녁밥을 먹을 시간이니까 손 씻고 오렴. 으앙, 으앙, 싫어, 싫어. 피자 사줘요. 피기는 바닥에 앉아 계속 울었어요. 안 된다고 했잖아. 그러자 피기는 더 큰 소리로 떼를 썼어요. 엄마! 으앙! 피자 사줘요! 엄마는 화가 났지만 이번에도 피기에게 지고 말았어요. 알았어, 그만 울어. 이번 딱 한 번만이야. 알았지? 그제야 피기는 손으로 눈물을 닦은 후 벌떡 일어섰어요.
피기는 엄마의 손을 잡고 노래를 부르며 피자 가게로 향했어요. 엄마는 행복해하는 피기를 보니 걱정이 앞섰어요. 이렇게 좋아하는데. 하지만 피자를 포장해서 집으로 가는 길에 피기가 말했어요. 엄마, 선생님이 두 번만 자면 달리기 경주하는 날이래요. 그래, 엄마도 도시락 싸가지고 응원하러 갈 거야. 정말? 엄마, 나 달리기 1등 할 거예요. 그래, 우리 아들 꼭 1등 할 수 있을 거야. 피기는 달리기 경주를 상상하며 엄마의 손을 꼭 잡았어요. 달리기 경주를 하는 날이 되었어요. 엄마, 아빠들이 응원을 하며 지켜보고 있었지요. 드디어 피기의 차례가 되었어요. 엄마가 사진기를 들고 손을 흔들었어요. 그때 한 아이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헤헤헤, 먹보다 먹보! 그러자 여기저기서 웃음소리가 터져나왔지요. 잠시 후 출발 신호가 울렸어요. 준비 탕! 꽈당! 절반도 못 달리고 피기가 넘어져 버렸어요. 아, 먹보가 넘어졌다! 구경하고 있던 사람들이 피기를 보고 웃었어요. 피기는 힘겹게 일어나 있는 힘을 다해 달리고 또 달려 결승선에 도착했어요. 그러자 최선을 다한 피기에게 모두 박수를 쳐주었어요. 엄마는 달려가 피기를 꼭 안아주었어요. 엄마! 피기는 엄마에게 안겨 한참 동안이나 울었어요. 사람들이 모두 너를 놀리는데도 끝까지 달리다니 정말 대단한걸? 피기는 고개만 끄덕였어요. 피기야, 엄마는 너를 사랑해. 알고 있지? 그제야 피기의 얼굴에 웃음이 번졌어요. 엄마의 품은 포근하고 따뜻했어요. 엄마, 나 이제 피자랑 통닭이랑 콜라 같은 거 안 먹을래요. 정말? 네, 그래서 다음번에는 진짜 1등 할 거예요. 엄마가 보기에는 오늘도 잘 뛰었는걸? 엄마는 피기를 향해 엄지손가락을 치켜들어 보았어요.
마지막 장에는 피기가 달리기 우승을 한 트로피가 있답니다. 첫 번째 동화책 끝. 생쥐 요나탄과 아기 참새. 어느 화창한 날 아침 생쥐 요나탄은 나무 그늘에서 쉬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 멀리서 아기 참새 한 마리가 길을 따라 통통통 뛰어오지 뭐예요. 하나, 둘, 셋, 출발! 하면서 아기 참새는 자기의 고랑에 맞춰 파닥파닥 날개짓을 하고 팔짝팔짝 뛰고 비틀거렸어요. 또 틀렸어! 아기 참새가 바닥에 콩 넘어지면서 소리쳤어요. 요나탄이 아기 참새에게 인사했어요. 안녕? 여기는 무슨 일로 왔니? 둥지에서 떨어져 주위를 헤매다가 길을 잃었어. 아기 참새는 이렇게 말하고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요나탄은 차마 울고 있는 아기 참새를 그냥 두고 볼 수 없었어요. 울지 마, 그만 울어. 내가 집으로 가는 길을 찾아줄게. 둘은 함께 길을 떠났어요. 아기 참새는 여전히 구렁을 붙였어요. 하나, 둘, 셋, 출발! 그러고는 파닥파닥 날아보려 했지만 날지 못했지요. 게다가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풀밭을 걷기도 힘들었어요. 요나탄은 아기 참새를 머리에 얹고 가야만 했어요. 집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야. 날 수만 있다면 금세 도착할 수 있을 텐데 내가 날 수가 없어서 참 속상해. 요나탄이 말했어요. 얼마쯤 가다가 아기 참새가 칭얼댔어요. 너무 힘들어. 어서 자고 싶어. 그럼 우리 집에서 자고 가렴. 요나탄이 말했어요. 너희 집에도 새 둥지가 있어? 난 새 둥지에서만 잘 수가 있거든. 물론 없지. 난 새가 아니니까.